편안한 곳에다가 갖다 놔야 돼.
제가 그래서 숙면을 못 취했군요, 항상.
그러니까 밤에 잠도 안 자고 전화할 때 내가 알아봤어야 되는데. <laughs> 침실에 두면은 좋은 것 좀 한번 내가 좀 얘기해 주려고 그러는데, 저 중국에는 복자를 거꾸로 해가지고 이 복자를 해놓잖아.
네네.
내 집으로 복이 훅 들어오라고.
그래서 우수수수수 떨어지는 겁니다.
우수수수수수 떨어지라고.
네.
그런데 한국에는 또 그런 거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그 금액자를 하나씩 나눠줬거든요.
네.
예, 그래서 이제 저거 요거 이따 갈 때 가져가.
아, 갖고 오셨구나. 아, 네.
예, 요거 새 거 지금 하나 뜯어본 건데, 요게 뭐냐면 액수가 좀 들어있는데, 어, 이런 돈이 들어있는 액자를 좀, 어, 머리맡에다 두고 잔다든지, 아니면은 내 들어오는 현관문에 둔다든지.
네네. 그거 뭐예요, 선생님?
이거 우리 저번에 선물로 다 해가지고 만들었는데, 여기 이게 조금 액자에다 넣으면은 좀 고급지잖아.
어, 너무 멋있는데요?
네, 그래서 요거를 좀 해서 갖다가 좀 침대 밑에다 좀 두고 이러면은 좋을 텐데, 그러면은 좀 괜찮아.
돈이 들어올 것이다.
어.
저 금 좋아합니다, 선생님.
아, 이따 갈 때 하나 줄게요.
그 금액자는 비쌉니까, 선생님?
줄게. 안 비싸요.
네.
예, 그리고 말 잘하면 줘.
네.
네, 말 잘하면 줘.
우리 글문 선생님 기분 팔아, 여러분.
아, 그리고 나 댓글 많이 쓰는 사람은 눈여겨봤다 줘. 그리고 우리 실방에 또 열심히 들어와서 활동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, 제가 한 지금 삼 년째 하고 있어요.
댓글 다. 네.
근데 매주 금요일 날 한 번도 안 쉬고 했다니까?
네네.
코로나 걸렸을 때 딱 하루만 쉬고. 그러니까 뭘 한다 그러면은, 예, 그렇게 끝끝내 해야지 되는데, 어, 안 하면 안 되죠.
무서우신 분입니다, 저분이.
근데 잘하시고 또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삼 년씩 개근하신 분이 있으셔가지고 이 년 육 개월 동안 개근하신 분이 있어요. 한 번도 안 빼고. 그래서 올 봄에는 열네 명 그 사람들 무료로 제가 다 해드렸잖아. 그 이 년 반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들어온다는 게 쉬운 일이야?
그분들도 무서운 분입니다, 선생님.
네.
선생님, 그리고 내가 자는 방에 저런 금 액자 말고도 조금 뭐 좋은 거를 좀 걸어놓으면 시계, 달력, 또 우리가 보는 게 뭐 있죠?
네. 네. 음. 음.
옛날 어머니들은 막 액자도 걸어놓으시고 했는데 풍수에 관련된 것도 얘기해 주시면 좋겠어요.
아유, 근데 시계하고 달력은 절대 걸면 안 되지.
아, 그래요?
어.
어머!
시계나 달력 같은 거는 이렇게 뭐냐, 강박관념을 주잖아.
나 머리 옆에 시계 걸어놨는데?
아유, 안 되지. 왜냐면 째깍째깍째깍 거리면은, 하, 내일 뭐 해야 되는데, 내일 몇 시에 누구 만나야 되는데, 내일 뭐 해야 되는데, 이런 게 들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시계를 안 걸고 안 저기 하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뭐냐면 달력 같은 것도 어떤 그 사람의 어떤 그 계획성이 있어야지 되는 거잖아.
네.
그리고 그런 달력을 많이 걸어 놓게 되면 어떻게 되냐. 사람이 강박관념에 시달리게 돼요. 그러니까 침실에는 편안하게 자고 또 태평하게 자야 되고, 그 다음에 푹 숙면을 취해야 우리가 또 에너지를 또 받아서 그 다음날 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되지.
네네네.
그걸 걸어놔.
나 시계 걸어놨는데 정말 나, 나 깜짝 놀랐네.
그걸 걸어놓으면 안 되지. 예, 안 돼요. 그거 안 돼요. 그래서 그거 안 됩니다.
아,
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피해서 잠을 자지 않고 편안한 곳에다가 갖다 놔야 돼.
제가 그래서 숙면을 못 취했군요, 항상.
그러니까 밤에 잠도 안 자고 전화할 때 내가 알아봤어야 되는데. <laughs>
아, 이거 시계하고 달력은 정말 안 되는 거구나.
예. 안 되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알람이라는 걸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거든. 내가 알람이거든. 그러니까 항상 시계를 보면서 다섯 시 됐나, 두 시 됐나, 한 시 됐나 이러고 이제 핸드폰을 살짝 보기도 하거든요. 근데 그 시계가 만약에 내 옆에 계속 있다 그러면 내가 어떠냐면 저 시계 계속 보면서 십 분 자다 깨다, 이십 분 자다 깨다, 한 시간 자다 깨다 이렇게 되잖아.
그러네요.
그러니까 달력도 보면은 아, 내일 뭐 또 해야 되고 내일 뭐 또 해야 되고 뭐 또 해야 되고 카드값도 내야 되고 뭐 또 내고 뭐 또 내고 이러다 보면 잠자는데 어떤 숙면에 방해가 되니까 웬만하면은 안 하는 게 좋죠.
오늘 당장 떼서 거실로 빼겠습니다, 선생님.
음. 거실로 빼셔야지 돼요.
그 시계 비싼 건데.
음, 그렇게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하시면은 진짜 좋아. 예, 좋아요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음.
선생님!
네.
베개 속에다가 아까 저한테 뭐 넣어가지고 받아가라고 했잖아요.
예.
그거는
어, 베개 속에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베개만 좀 따로 하면 안 돼?
네. 아, 네.
알았어요.
네.
<laughs> 가난한 시대는 가라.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. 인생 코치 글문언니.